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삼오늘의 성공을 누리셨죠?
で、先週もそのみっつの今日を味わってましたよね。
네. 네, 삼오늘은 왜 해야 되냐면 제일 먼저 나를 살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そのあみっつの今日をする理由は、私を生かすべきだからです。
그래서 나를 살리는 삼오늘을 여러분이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私を生かすみっつの今日を継続でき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지난 주간에도 어, 저한테 이렇게 삼오늘을 하는 분들이 많이 예, 카톡이나 라인을 보내왔어요. 예.
先週みっつの今日をされた方がカカオトークとかラインで、えーと、教えてくれました。
이제 그분들하고 이제 일주일 내내 계속 제가 소통하면서 어, 기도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예.
その方たちと一週間ずっと、えーと、撮影をしたことがとても良 かったです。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진짜 목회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あ、これが本当に牧会なんだなと思いました。
어, 그렇죠. 성도들의 사정을 제가 알고 기도해야 하는 그게 진짜 목회죠.
で生徒さん、生徒さんのその状況を知って祈りをすることは誠にその牧会だと思います。
예. 예. 그리고 제가 성도들한테 이렇게 메시지도 주고 그게 진짜 목회인 겁니다.
生徒さんにそうやってメッセージを与えて、それが本当に牧会です。
예. 여러분 다 이번 주에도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今週もそれを継続できるように願います。
아, 여러분의 인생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시간, 집중 시간입니다.
皆様の人生で本当に必要な時間が集中です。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에, 나의 에, 영적 상태를 에, 살리는 겁니다.
なぜ必要かというと、私の霊的な状態を生かすからです。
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영적 상태가 살아나야 돼요. 에,
霊的状態が生かされるべきです。
에, 특히 에, 영적 무장이 돼 있어야 돼요. 에,
特に霊的武装がされるべきです。
음, 제가 이제 주중에 보면 그 신앙생활 잘 안 되는 분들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예.
で、平日に見ると、その信仰生活がうまくできない方を見て祈っています。
이제 그분들이 영적 무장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더라고요. 예.
霊的武装を逃しています。
그 생각부터가 아, 뭐 이렇게 예배 놓치는 걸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考え方からその礼拝を逃すのが当たり前だと思っている人がいます。
<laughs> 뭐 직장에서 부르니까 어쩔 수 없다 이런 식인 거죠. 예.
職場で呼ばれるからしょうがないと。
그런 사람은 그 직장을 놓고 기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その人は職場を置いて祈りをするべきです。
예. 계속 가야 되는 직장인지 고민해 봐야 돼요.
ずっと行くべき職場なのか、えっと、考える必要があります。
예. 그래서 영적 무장이 되려면 일곱 가지 루틴을 늘 하면 좋습니다.
霊的な状態、霊的武装をするにはいつつのルーティンが必要です。
예.
ななつの。
예, 저는 예, 조용한 시간 매일 갖습니다.
私は静かに時間を持ちます。
밤, 아침, 낮 꼭 같이요. 예.
夜、朝、昼。
어, 이 시간은 나의 영적 상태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この時間は私の霊的な状態を生かす時間です。
예, 그러면서 고요한 장소를 찾는 게 참 중요합니다.
そして静かな場所を探すのがとても重要です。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집중할 수 있는 준비가 기본적으로 된 거죠.
そして集中ができる基本的な、えーと、セッティングができています。
예. 이렇게 하고 깊은 호흡을 하는 게 좋습니다.
こうして深い呼吸をするのです。
이렇게 하면 굉장히 집중이 생겨요.
そしてと、とても集中ができます。
예. 요 상태에서 여러분이 예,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この状態で皆様が祈りを捧げるのです。
자, 여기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예.
祈りをしながら御言葉の黙想をするのです。
그러면서 여러분이 공부도 하고요. 예.
でそして勉強をして、
운동도 하는 겁니다.
そして運動もするのです。
예, 저는 예, 꼭 예, 이걸 하거든요. 예.
私はこれを必ずしています。
예. 여러분이 이걸 꼭 여러분 삶에서 어, 누리시기 바랍니다. 일곱 가지죠. 예.
一、七つのルーティンを、えーとえーと、生活しながら必ず探してください。
자, 이 시간이 뭐냐면 예, 나의 영을 살리는 시간입니다.
これ時間は私の霊を生かす時間です。
예. 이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특징이 예, 기도가 됩니다.
霊が生かされている人は、生かせる人の特徴が祈りができる状態です。
기도가 되니까 늘 성령 충만을 누리게 되죠.
祈りができるのでずっと聖霊充満です。
그리고 이 집중 시간을 갖게 되면 나의 뇌를 살리게 됩니다.
そして集中できる状態を保てば脳を生かせます。
뇌는 집중이 되는 상태, 이때 가장 좋은 겁니다.
脳は集中できる状態がとてもいいのです。
예.
이게 언제냐면 여러분 뇌가 가장 집중이 잘 될 때가 언제냐면 예, 말씀 충만할 때입니다.
一番集中できる状態が聖霊充満、御言葉で、えっと、聞いている時です。
예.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 성경 한 장을 깊이 있게 묵상하면 여러분 뇌가 가장 행복해요. 예.
で、聖書を一層を一層でも読んだら、その脳が生かされます。
우리 학생들 공부하다가 성경 한 장 이렇게 쭉 기도하면서 읽어보세요. 그러면 뇌가 치유가 되고 굉장히 집, 이, 이 말씀 충만하면서 집중 상태가 탁 됩니다. 예.
で学生の人はその勉強をしながら大変だったら、その聖書箇所を読んでみてください。そしたら本当に脳が癒されて、えーと、癒されます。
그 이 집중 시간을 갖게 되면 나의 몸을 살리게 됩니다.
集中の時間を持つと体を生かします。
이 몸은 예, 집중을 하게 되면 균형을 찾게 되죠. 예.
そしたらバランスを見つけます。
이제 전체 몸이 딱 밸런스를 찾는 겁니다. 예.
全体の体がバランスを見つけます。
그러면 여러분 속에 평안이 충만해지죠.
そしたら皆さんの中に平和充満です。
그야말로 우리 몸의 전체적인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えーと、体にその癒しと回復が起きます。
그래서 여러분 집중 시간을 잘 누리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集中の時間を逃さなければ、えーと、健康に生きられます。
평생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도 얻을 수 있고요.
一生神様が与えてくれる力を得ることもできます。
나이가 드는데도 뇌 기능이 전혀 떨어지지 않아요.
えーと、年を置いても脳の機能が、えーと、衰えません。
자, 그래서 이 삼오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찾아라.
三つの今日を通して神が、神様が与えられたものを探しなさい。
이걸 찾는 거니까 굉장히 기분 좋죠. 예.
探すのでと、とても気分がいいでしょう。
예. 우리 사모님이 오늘 출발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아, 이번 주는 하나님이 또 어떤 응답을 예비하셨을까 그러더라고요. 예.
奥様が今日こうやって車の中で言ってます。今週はどういう御言葉を与えてくださるだろうと。
그게 믿음이에요.
それが信仰です。
자, 그래서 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겁니다.
私の祈りの中で神様の奥義を探すのです。
예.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また、福祉の草としてよりと、えっと、天から北義が定められると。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この際、よん章に絶えずに祈って感謝を込めて目を覚ましなさい。
이렇게 오늘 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 뜻을 찾으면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발견되는 게 있어요.
祈りを通すと、一番最初に、えーと、発見できることがあります。
생각지도 못한 응답이 탁 와 있어요.
思いかけない答えが来ます。
이게 저는 제 인생에서 이런 경우 참 많거든요. 예.
私はこういう、こういうことが人生の中でたくさんありました。
그러니까 제가 기도한 것도 아닌데 생각지도 못한 응답 하나님이 탁 갖다 줄 때 있단 말이죠.
私は祈ったのではないのに思いかけない答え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왜 그렇죠?
な、なんででしょうか。
예, 나에게 필요한 것이니까. 예.
なぜなら私、私に必要だから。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걸 주시는 거죠. 예.
神様がそれを与えてくれるのです。
그리고 예, 오랫동안 기도한 건데 예, 그 기도가 응답된 게 있어요.
すごい間沿って、えっと、祈りを捨てますが、捨てましたが、それが答えられます。
예. 예. 굉장히 감사하죠.
とても感謝です。
예. 자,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굉장히 희망이 되는 게 있습니다.
と、とても希望を持っているのがあります。
언젠가 응답될 기도 제목이 나와요.
一が答えられる祈りの課題が出てきます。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거죠.
これは神様が与えてくれるのです。
예, 굉장히 가슴에 희망이 넘치는 겁니다.
とてもかここ胸の中に希望で満ち溢れます。
예. 자, 이렇게 기도를 누리면서 나의 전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찾는 겁니다.
祈りを味わいながら私の伝道、神様の導きを見つけるのです。
예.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전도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でコロサイ人の手紙だいよん章さん節に、えー、伝道者のために祈りなさいと。
특히 그 전도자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라.
伝道者に伝道する門を開ける、開くように祈りなさいと。
그러면서 여러분 자신도 전도의 문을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皆さんの子供も伝道のために祈るのです。
기도를 계속하면서 내 직분에 맞는 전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祈り集中しながら私の職分に合った伝道をするのです。
저는 목사니까 목사가 할 수 있는 전도를 늘 생각하거든요.
私は牧師なので、牧師ができるその伝道を考えています。
중직자는 중직자에 맞는 전도.
や役員は役員に合った伝道。
우리 렘넌트는 렘넌트한테 맞는 전도.
レ ムナントはレムナントに合った伝道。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기 업에 맞는 전도를 생각하셔야 돼요.
自分の業に合った伝道を探すのです。
사업, 직장, 학업 다 다르죠.
事業、職場、学、学業、違うと思います。
예. 직장 다니는 사람은 밑, 이 밑에 있으니까 위에 사람도 있고 아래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職場を通う人はあの上下関係があると思います。
사업하는 사람은 자기가 사장이잖아요.
事業をしている人は本人が社長です。
<laughs> 예. 그럼 벌써 보는 눈이 다릅니다.
そしたら見る目が異なります。
거기에 맞는 전도를 생각하셔야 돼요.
そこに合った伝道を、えー、考えてくださ
그리고 상황에 맞는 전도를 생각해야 돼요.
い。状況に合った伝道を、えーと、見つけるのです。
내가 지금 고정, 고정적인 스케줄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늘 변하는지 이걸 참고하셔야 돼요. 예.
私が固定的なスケジュールなのか変数的なスケジュールなのか考えるべきです。
그 여러분 스케줄에 맞는 전도를 늘 생각하십시오.
スケジュールに合った伝道を探してください。
예. 그 사업을 이제 시작했다. 그, 그 사람은요, 모든 거 혼자 다 해야 되잖아요. 예.
事業を始めたその人は全てのことを一人でやるべきです。
직원이 생겼다. 그럼 직원하고 호흡을 또 맞춰야 되잖아요.
職員ができた。
예.
そしたら職員と呼吸を合わせるべきです。
거기에 맞는 전도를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문을 보여주십니다.
そこにあった伝道について祈ると神様がそれに合った門を、えー、と開いてくださいます。
이건 여러분이 기도하고 찾으면 보이게 돼 있어요. 예.
祈りをして見つけ、見つけると見られます。
그럼 분명히 매일 하나님이 나의 말씀을 주십니다.
では、そ、そしたら必ず神様が私に毎日言葉、御言葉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하나님의 음성을 찾는 거죠.
神様の御声を探すのです。
예. 골로새서 사 장 사 절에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예, 하나님께서 마땅히 할 말을 주십니다.
えーと、コロサ人の手紙よん節に語られるべき言葉を与えられます。
일단 하나님 말씀하면 제일 먼저 여러분이 들고 있는 성경인 기록된 말씀이 있어요.
えーと、皆様が持っている聖書、記された御言葉があります。
이걸 늘 여러분이 읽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それをずっと、えーと、考えてみたら、神様の御声が見つけることができます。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이 있어요.
で、懇談で宣言された御言葉があります。
음, 이건 여러분이 성령 인도 받는 지름길이죠. 네.
聖霊の導きを、えーと、受ける、えーと、最短、最短なあ近道です。
그리고 나에게 성취된 말씀이 있어요.
私に成就された御言葉があります。
네, 이것이 메시지라는 거죠.
これメッセージです。
네. 요렇게 나의 말씀이 딱 맞게 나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私のメッセージ、私の状況に合ったメッセージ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요 세 가지가 여러분이 매주 되어지면서 찾아줘야 돼요.
そのみっつが毎週見つけられるようになるべきです。
그럼 뭐가 나오냐면 흐름이 나옵니다.
そしたら流れが出てきます。
그 흐름을 딱 타고 가는 겁니다.
流れに入っていくのです。
이 사람은요, 지난주 말씀이 응답되고 그 이번 주 또 말씀 탁 타게 돼 있어요.
その人、先週の御言葉が入って、ま、また今週もその御言葉の流れの中に乗るのです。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이십사 하는 겁니다.
この道を持ってにじゅうよんするのです。
그럼 분명히 이십오 응답 옵니다. 네.
そしたら必ずにじゅうごの答えが来ます。
그리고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永遠の作品を残すことになります。
자, 그래서 기도 이십사 늘 누리십시오.
なので、祈りにじゅうよんずっと味わってください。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기도 이십사를 누리면 기도 응답이 계속됩니다.
この道を持って祈りのにじゅうよんをすると、祈りの答えが続きます。
그럼 여러분, 여러분 어디다 가 있냐? 빛의 모임 속에 다 가 있게 돼요.
そして光の集まりの中に集まるようになります。
예, 그러면 많은 증거를 가진 증인이 됩니다.
多くの証拠を持つ証人となります。
예, 특히 여러분한테 어떤 증거가 올까요?
特にどういう証拠が現れるでしょうか。
성령 충만과 오력이 다 오게 돼 있습니다.
聖霊充満といつつの力です。
예, 이게 여러분이 기도 이십사 속에서 받는 응답입니다.
祈りのな、祈りにじゅうよんの中で与えられる答えで す。
그리고 우리 중직자들이니까 교회 이십사 하는 겁니다.
住職者なので、教会にじゅうよんです。
그러면 축복이 계속 오게 돼 있어요.
祝福がずっと来ます。
특히 여러분에게 교회 제대로 살릴 수 있도록 빛의 경제 옵니다. 예.
教会をずっと継続できるように光の経済が来ます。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 드리는 헌금이 다 빛의 경제잖아요.
皆様が与えてくださる献金がすべて光の経済です。
예. 그래서 여러분은 많은 증거를 가지고 증인될 뿐만 아니라 이제 교회를 살리는 기념비를 남기게 됩니다.
多くの証拠を持つ証人となり、その記念を残すことになります。
나의 십일조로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私のじゅうぶんのいち献金で教会を生かすのです。
예, 나의 건축 헌금으로 홀리메이슨이 돼서 교회당을 살리는 겁니다.
私の建築、建築献金でホーリーメイソンになるのです。
여러분의 후대뿐만 아니라 교회의 후대를 키우게 됩니다.
皆様の次世代だけではなくて、教会の次世代まで、えー、と育てるようになります。
자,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업, 여러분의 현장에 대해서 이십사 하십시오.
皆様の、それをもって、皆様の業、現場をもって、仕事にじゅうよんしてください。
그러면 여러분은 서밋의 자리에 딱 서게 됩니다.
そしてサミットの座に立ちます。
그래서 그 현장에 빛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その現場で光のマグロを立てるのです。
예, 빛의 망대가 서면 이제 빛을 비추며 살리는 거죠. 예.
光の櫓を立てれば光を照らすことができます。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은요, 선교에 헌신하게 돼 있습니다.
で、皆様の人生は宣教に献身することになりま す。
예, 이게 성공, 성공된 인생이죠.
それが成功する人生です。
예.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는 선교 헌신하는 거죠.
にさな五千数族を癒す宣教。
많은 병든 자를 치유하는 데 헌신합니다.
多くの人を癒す宣教。
우리 후대를 서밋으로 만드는 헌신합니다.
次世代たちを生かす、えっと、次世代たちをサミットに生かす献身。
예. 요, 요런 빛의 망대를 계속 세우는 응답 받는 거지.
光の答えをこうやって受けるのです。
예. 그래서 나를 살리는 삼오늘, 이것은 여러분 개인한테 최고 좋고 또 현장과 교회를 다 살리는 축복으로 이어집니다.
私は生かす三つの今日は、えーと、私も生かして現場も生かすのです。
그래서 이번 주에도 어, 삼오늘을 해서 저한테 메일 보내주세요. 예.
今日も三つの今日をして私に提出してください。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소통하겠습니다.
私は、えーと、皆さんのために祈って卒業します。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룩한 입맞춤입니다.
これが私ができる聖なる口合わせです。
기도하겠습니다.
お願いいたします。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神様に感謝いたします。
우리 성도들이 삼오늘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今日の聖生徒さんが、えーと、三つの今日を継続でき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지속될 수밖에 없는 응답이 계속되게 하옵소서.
継続できるしかできないその答えを与えてください。
증인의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不妊の場に立てられますように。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お祈りします。
아멘.